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컨텐츠는 기반암 감옥 탈출하기입니다. 오우, 잠깐만. 어, 어떻게 탈출하지? 오늘 아이템 사용 금지고요. 그냥 맨손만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쓸 수 있는 아이템은 티엔티와 부싯돌 두 개입니다. 일단 티엔티 여기다 하나 설치해 볼게요. 오, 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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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죽을 텐데. 오, 오, 땅 파였다. 어, 잠깐만요. 이거 설치하는 건 돼요. 어? 아, 엄마. 딱 삼 분만 이러면 돼. 어, 일단 일 분만. 짱구야, 일 분 뒤에 타이머. 일 분 동안 탈출해야 되는데, 몰라, 일단 그냥 마구마구 땅을 파.
일 분 뒤에 타이머를 해드릴게요.
몰라, 그냥 땅 파자. 어? 아, 진짜. 어후, 저 여기 파면 뚫리잖아. 아니, 두 칸을, 어? 티엔티로 그냥 설치해놓고, 티엔티 설치하고, 이걸로 터뜨리고, 어? 이러면 될 텐데. 기반암이 설마 안 터지나요? 어, 됐다. 어, 잠깐만. 아. 오케이, 아이템 부싯돌 사용. 탈출하면 될 텐데. 오, 올라가자, 일단. 음, 그냥 싹 다 설치해볼까? 터뜨려볼까? 막까지. 그냥 싹 다 설치해볼까? 싹 다 설... 짱구야, 타임 먹고. 잠깐만요. 그냥 이렇게 하고 튀면 되죠. 어씨, 불 붙였다. 어떡해. 어? 어? 오, 어? 터졌다. 어? 나갈 수 있다. 나가자. 나간다. 오케이. 아씨, 뭐야. 뭐죠? 오, 탈출, 탈출했다. 탈출 성공. 모두, 모두 안녕. 어, 잠깐만요. 근데 저건 아직인데? 안녕.